하루 역을 맡은 임강성, 김영철 배우. 네, 네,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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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서주십시오. 네. 자, 늑대 역을 맡은 김찬호, 고훈정 배우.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형사 역을 맡은 안홍진 배우. 네, 박수 주세요. 네. 다음으로 연하 역을 맡은 이은율, 유연 배우. 네, 그리고 커버의 길지혁 배우님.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피아노의 오성민 피아니스트, 곽희근 피아니스트입니다. 네, 아, 아, 지금부터 차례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출님부터.
네, 감사합니다. 더맨인더홀의 극작과 연출을 맡은 이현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더맨인더홀에서 작곡을 한 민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맨인더홀의 음악 감독을 맡고 있는 김소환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 맨인더홀의 하루 역할 임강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루 역할의 김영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늑대 역할의 김찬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늑대 역할의 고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연, 연하 외에도 극장에 오시면 아시게 될 배역들을 맡고 있는 이은율입니다.
네, 같은 배역의 유연입니다.
커버를 맡게 된 길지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형사 역할의 안홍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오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곽태근입니다.
네, 이상 자기소개를 좀 마쳤고요. 아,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뮤지컬 더 맨 인 더 월의 어, 창작진이고 배우분들이십니다. 아마 좋은 공연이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어, 먼저 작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저희 연출님께 한번 여쭤보려고요. 연출님께서는 이 작품을 직접 쓰시고 연출하셨는데 어, 어떠한 계기로 이 작품을 쓰게 되셨는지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어, 네. 작품을 쓰게 된 계기는 어느 날 이제 길 가다가 이렇게 발밑에 맨홀이 있잖아요. 그냥 그 앞에서 그냥 담배를 피고 있었어요. 예전 한 삼 년 전에 제가 아, 담배를 끊은 건 이 년 됐는데 삼 년 전에 담배를 되게 많이 폈거든요. 그래가지고 담배를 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쁜 지적에 맨, 맨홀 뚜껑 그 구멍 있잖아요. 작은 구멍. 그 안으로 담배를 떨, 떨어뜨리고 가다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위에서의 나와 저 밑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 그런 좀 야생성과 어, 사회성에 관련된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 만약에 정말 저 밑에 나의 어떤 본질적인 그런 다른 본능이 숨어 있다면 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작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저 맨홀 뚜껑 밑에는 무엇이 있을까? 로 이 작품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그 맨홀 뚜껑 밑에서 작품을 쓰셨는데 이 대본을 받아든 우리 민찬홍 작곡가님께서는 어떠한 느낌이 드셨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어, 대본 읽고 나서 어, 굉장한 충격을 받았고요.
네. 네.
큰일 났다.
네.
이 일을 어떻게 하지?
어.
라는 생각으로 이 년 반을 지냈어요. 뭐 많이 해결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감, 감사합니다. 저를 보고 말씀하셔서 아주 민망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저희 관객분들이 계신데 어, 어떠한 포인트로 음악을 감상해, 감상하시면 이 작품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까라는 그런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오늘 그 최초로 세계 출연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 그냥 즐겁게 그 들어주시고 그냥 딱 뭐 별다른 포인트 없이 그냥 즐겁게 들어주시면 따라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즐겁게 들어주세요.
예. 예. 그냥 맨홀 뚜껑 밑에 무엇이 있는지 별 생각 없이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렇게 자기소개 마치고 우리 배우분들은 아, 나중에 노래하시면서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것들 몇 가지 좀 물어보고 할게요.
네.
여러분, 자, 이제 다시 한번 들어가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 시간 좀 가질게요. 네. 네. 네, 강성 씨도 잠깐 들어가 계세요. 네, 좀 들어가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임강성 배우는 파파와의 인연이 좀 유달리 깊은데요.
네.
아, 이 맨홀이라는 작품 이외에도 어떤 작품들이 있었죠?
어, 영웅을 기다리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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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작품이죠.
네, 좋은 작품.
네, 좋은 작품입니다. 네.
우먼 인 블랙.
아, 우먼 인 블랙.
네.
예, 우먼 인 블랙. 좋은 작품이죠.
좋은 작품이죠.
네, 파파에서 좋은 작품만 하는 것 같아요.
좋은, 좋은 작품이죠.
네. 네. 아, 그리고 나서 맨홀?
그리고 예, 퍼즐.
퍼즐 있었죠. 퍼즐. 여러분 기억하시죠?
네.
네, 기억하는 걸로 할게요.
좋은, 네.
네. 퍼즐 있었습니다.
좋은 작품이죠.
네. 네, 좋은 작품입니다. 너무 좋은 작품이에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맨홀.
퍼즐 좀 맞춰주세요. 네. 그리고 맨홀.
네, 네.
맨홀이라는 작품을 처음에 배, 대표님께서 이렇게 콜 하셨을 때 대, 대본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첫인상이 어땠어요? 강성 배우.
어, 일단은 너무 처음에 받았을 때는 첫 장을 넘겼을 때 너무 좀 무서웠어요.
아, 무서웠다.
예, 예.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스포가 될까봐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되게 강렬하고 무서운 느낌이었는데 예, 중반부를 지나면서 굉장히 어, 서정적이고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 아, 예, 좋습니다.
네.
여러분 대신 그림이 그려지시죠? 처음에는 무섭고 그 다음에는 아름다운 맨홀 뚜껑 밑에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노래를 하셨는데 어, 이 노래는 어느 장면의 노래인가요?
어, 이 노래는 이제 주인공 하루가 맨홀에 빠져서 어, 처음 도입부에 이제 부르는 잔잔한 노래입니다.
네. 네, 잔잔했어요. 네, 잔잔했어요.
잔잔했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아마 무대에서는 아마 지금 임강성 배우 되게 잘생겼고 되게 인상 좋으신데 무대에서도 똑같은 이런 모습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좀 변하시나요?
어, 무대에서는 되게 좀 처절하고 처참한 모습을 많이 <laughs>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 처절한.
네네.
아, 예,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잘 안 가는데요.
예.
네, 무대에서는 처절하게.
처절, 처절하죠.
네, 여러분 처절한 임강성 배우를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김찬호 배우님, 아, 지금 막 곡을 끝내셨는데요.
네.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네.
굉장히 음, 숲속에 와 있는 기분이에요.
네. 아, 제 생각이랑 똑같았어요, 지금.
그죠?
네, 숲속에 많이 듯한 느낌.
뭔가 촉촉하게 젖어 있고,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네네네네. 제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김찬호 배우님을 봤는데요. 하, 이 빠지셔가지고 하는 모습이 천상 배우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늑대 역을 맡으셨어요.
네.
자, 늑대 역을 맡으셔서 늑대 역을 연기하시는 건가요?
늑대를, 늑대를 연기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음, 하루, 예, 예, 예.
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스포, 스포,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늑대를 <laughs> 연기하시는데, 뭐, 좀 연기하시면서, 아, 내가 뭐, 이거 하나는 갖고 연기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거 있, 있었나요?
감사합니다. 네. 음, 늑대 습성을 조금 액팅에 이렇게 넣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여러분 그 모습을 무대 위에서 꼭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찬호 배우님, 그, 제가 듣기로는 이 배우들과의 케미가 정말 좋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배우들, <laughs> 아, 억지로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예, 예, 예.
진짜, 진짜. 맞잖아요.
예, 좋습니다.
우리 짠 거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 배우들의 케미가 좋다고 했는데, 그 배우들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첫 느낌 좀 알려주세요.
라이브. 음, 일단 하루의 강성 형은요.
네.
음, 강성 배우님은 뭔가 이렇게 맑고 투명하다.
네. 네, 그렇죠.
영철이는 뭔가 순박하다.
네. 아하, 네, 네.
그리고 훈정이는 뭔가, 음, 강인하고 뭔가 얘가 세련됐다.
네. 아, 세련됐다.
네. 그런 <laughs> 네, 이건 솔직한 제 답변입니다.
그리고, 요, 요, 어, 너무 느껴져요. 네, 지금 너무 솔직히.
네네.
네.
네, 여배우들 만났을 때.
일단 은영 누나는 아름답다.
네.
유연 누나는 뭔가 섹시하다.
아, 섹시하다. 아, 잘 피해가시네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홍진이 형도 있는데.
아, 그 또 있잖아요. 또 있어요.
<laughs> 네, 홍진이 형은 뭔가 이렇게 그냥 좋아하는 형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좋아하는 형이고요.
네. 좋아하는 형을 무대에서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형묵 형은 정말 일단 역할 약간 스포가 있을 수 있는데 뭔가 변태 사이코 같은 그런 역할을 잘 해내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약간 이 기질이 있구나.
네네. 네네네. 아. 네. 아하.
<laughs>
네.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공연을 보면은 더 느낄 수 있겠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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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예, 좋습니다. 요 정도의 스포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네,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네, 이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우리 오성민 피아니스트님, 제가 잠깐 인터뷰 좀 할게요. 네, 마이크 좀 넘겨주시겠습니까?
아, 네네.
예, 예. 저희는 인터뷰 끝나면 바로 보냅니다. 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이쪽, 이쪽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오성민 배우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저도 공연해서 너무 이렇게 또 수많은 카메라 보니까 또 되게 또 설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피아니스트 오성민입니다.
네. 네, 어떤 작품 하셨었죠? 이전에?
어, 스릴스릴했던 스릴미와 <laughs> 오페라 리타 그리고 피아노 콘서트 좀 하고 그랬어요.
네네네. 많이 긴장되시죠?
아, 예, 긴장보다는 예, 제가 어디를 보고 좀, 좀 더 잘 지키는 이런 데가 있을까요?
네. 네. 아, 이 자리 맞습니다. 잘 지, 예, 예, 예.
예, 여기가 더 좋나요? 예, 예.
네네네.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니, 얼굴이 목부터 빨개지셨어요. 네네.
예, 술 먹진 않았습니다.
네.
예.
우리 오성민 피아니스트님은, 어, 별명이 있다고 들었어요. 별명이 뭐죠? 별명?
뭐, 뭐 제 입으로는 잘 못하겠고요.
네.
<laughs>
뭐라고요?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마리아요? 오마리아? 네, 오마리아.
예, 저도 간간히 듣는 얘기긴 한데 <laughs> 제 입으로 하기는 되게 좀 쑥스럽네요.
네, 네.
예.
네. 저는 시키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네, 오마리아인데, 오마리아라는 별명을 처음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어, 그래도 뭐 어디 불교 쪽보다는 그래도 기독교가 나은 것 같아서.
네. 아, 위험한 발언 하세요. 여기 불교, 불교 성도님들 죄송합니다.
예.
네.
아, 죄송합니다. 좀 농-, 농담이었고요.
네. 네.
그래도, 어, 지어주신 별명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도 오마리아 오마리아 해주시면은 그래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저도 스태프들도 저한테 이제 제 이름을 안 부르더라고요.
음.
막 오마리아 씨 이렇게 부르면서.
아, 네네네. 오마리아라는 게 왜 오마리아가 됐나요? 본인 입으로 말씀하시면 그러신가요?
아, 예, 제 입으로는 조금
네. 제가 듣기로는 어떠한 배우가 와도 어떠한 상황이 와도 본인의 피아노로 모든 걸 다 커버하고 다 안아준다고 해서 오마리아라는 별명이 생겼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예, 저도 뭐 그렇게는 들었습니다.
네.
<laughs>
제 피아노 치는 모습, 모습을 또 보니까 또 마음이 또 경건해지더라고요. 마치 제가 꼭 고해성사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는데요. 피아노 반주 딱 마치고 나서 제 입에 나온 말이 있었어요.
예, 어떤 거죠?
아멘.
할렐루야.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의 이 모습을 또 무대에서 보여주실 텐데 각오 한마디 한번 들어보고 보낼게요.
농담입니다. 네. 음, 뭐 피아노가 공연에서 특별한 역할은 아니고요.
네.
항상 배우님들 조금 더 극에 집중할 수 있게 예, 드라마의 흐름이 끊기지 않게끔 하는 게 항상 제 목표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 하루 늑대가 굉장히 좀 씬들이 여러 장면들도 나오고 하는데 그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음, 방해하지 않고 좀 감정선을 잘 살려서 극을 이끌어줄지가 예, 저의 목표입니다. 이번 공연에는.
아, 네, 기대됩니다. 여러분, 우리 오성민 피아니스트를 위해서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성민 피아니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이 동성애를 뭐 얘기하는 그런 작품은 아니죠?
아, 그렇죠.
네, 아니죠. 네. 자, 영철 씨 잠시만.
아, 네네.
우리, 우리 순박한 영철 씨 모셔봤습니다. 자, 팬들 인사 한번 드리, 들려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전 배우 김영철입니다.
네. 하루 역을 맡으셨죠?
네, 하루 맡았습니다.
네, 하루 역을 맡았습니다. 아, 제가 이 무대 보면서 두 분의 또 케미도 또 되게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 두 분이서 많이 만나시죠? 또.
네.
네.
네, 개인적으로 되게 친하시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줄 알고 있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우리 찬호 배우님한테는 배우들의 케미가 되게 좋다고 느꼈는데, 자, 그럼 과연 연습실에서는 정말 어떻을까 또 궁금하기도 해요. 연습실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어, 에피소드는 어, 휠체어가 하나 들어왔어요.
네네. 네, 휠체어가.
어, 예, 휠체어가 하나 들어왔는데 그거를 사수하기 위해서 어, 좀 빨리 와서 휠체어에, 휠체어에 빨리 좀 앉는 사람이 그거를 장악을 하는데 거의 강성형이 처음부터 끝까지 휠체어에 앉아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음. 아하.
예, 근데 그게 되게 저한테는 좀 감명 깊게
아하. 네. 어, 빨리 나와달라 뭐 이런 말씀 아시, 아니시죠?
안고 싶죠, 저는.
아, 네, 그러시군요. 또 뭐 다른 뭐 하다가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오늘 이, 이번 노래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과의 노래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심적으로 다이나믹한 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연습하면서 뭐 다치거나 뭐 그런 적은 없으셨나요?
아, 일단 다이나믹한 장면을 연출하려고 굉장히 뭔가 리프트라든지 다, 다양한 움직임들을 많이 연습을 했었어요.
네. 네. 네네. 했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 제가 이제 은율 배우님의 머리를 천장에다 한번 꽂아버린 적이 있어요.
네네. 네. 아.
아, 정말, 아니, 그, 그렇게 심한 건 아닌데 이제 저도 모르게 열심히 연습하다 보니까, 예, 예, 그렇죠.
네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나 훈정이나 이렇게 파스도 붙이면서 그런 연습을 했는데 작품 특성상 없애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그런, 예, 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laughs> 개인적인 악감정이 있다거나 그러진 않으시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의 또 만나봤는데요. 무대 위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영철 배우를 처음 보거든요. 근데 무대 위에서 모습이 또 어떨지, 또 이 강성 씨와는 또 다른 모습이 기대되는데, 어, 어떤 모습을 기대해 주십시오라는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글쎄요, 많은 생각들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걸 보면서 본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연기할 때 저 배우가 얼마만큼 눈물과 콧물을 흘리는지 그것도 뭔가 하나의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의 임, 김영철 배우의 그 각오였던 것 같아요. 각오. 네, 이 모습을 꼭 무대 위에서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또 있나요?
제 에피소드 하나 좀 더 얘기해도 될까요? 네.
네, 또, 또, 또 있나요?
영철 눈물과 콧물 얘기하니까 영철이가 굉장히 이제 집중을 되게 잘해요.
네, 눈물 콧물.
이렇게 씬 하다가 굉장히 슬픈 장면에서 어떤 그런 콧물을 여배우 누워있는 얼굴에 머리를 공연장에서도 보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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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고의는 아니에요.
수, 아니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공연장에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어떤 여배우였나요?
네?
어떤 여배우의?
아, 은율 배우 같은데요.
아, 은율 배우.
네. 네.
유연.
아, 유연 누나. 아, 유연 누나예요.
아, 예. 아, 예.
유연, 유연, 유연 배우님의 머리가 이렇게 떡져 있는. <laughs> 아니, 아니, 네.
아, 누나랑 굉장히 좋고요. 예. 끝나고도 같이 예, 토닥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꼭 그 모습을 무대 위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두 분, 아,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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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성민 피아니스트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고원준 배우님.
네, 네.
아, 개인적으로 너무 섹시했어요. 아, 너무 섹시했어요. 아, 눈 감고 있다가 졸릴 뻔했네.
아, 감사합니다.
와. 야. 아, 이게, 늑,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노래를 들으면서 느낀 건데, 늑대가 울부짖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게 연기하신 거 맞죠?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정확히 봤어요. 제가 정확히 봤어요.
예, 정확히 보셨고 하울링이라는 제목을 가진 노래이기 때문에 이게 하울링이 아우 이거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음악적으로 조금 더 선율을 이렇게 작곡가님이 만드셔서 좀 음악적인 하울링을 좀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야, 지금 저희 쇼케이스 자리인데 어떠한 분장도 뭐 의상도 준비되지 않았지만 충분히 이 노래 하나로서 그 순간에, 어, 장면을 보여주신 게 아닐까.
아, 네.
어, 개인적으로 어, 되게 섹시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연락처를 내가 몰라서 나중에 다 연락 따로 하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저희 공개 연락망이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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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를 이제 하셨는데 어느 순간에 나오는 노래인가요? 이 노래는?
어, 어, 늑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첫 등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전에 잠깐 등장하고 뭐 많은 걸 말씀드리면 안 되니까.
네네. 아, 첫 등장. 네.
근데 큰 선 안에서 늑대의 첫 등장, 늑대의 소개, Introduce myself 이런 느낌.
아, 아, 예, 예.
예, 음, 오케이.
약간 뭐 이런 느낌과 함께 또 많은 것들이 연결됩니다.
음. 네네. 아주 강렬한 등장이 될 것 같은데요. 아, 정말 멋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네요, 제가 지금.
아, 이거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야, 근데 이거 되게 음역대가 되게 좀 높은 곡 아닌가요?
네, 그래도 좀 고음도 나오고 또 어, 그렇게 낮은 부분 또 전체적으로 통해서 좀 레인지가 조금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것도 아마 제가 잘 조절하면서 노래하면서 좀 많이 생각하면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무대에서 더 멋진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럼요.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높은 음역대나 이런 노래를 하시다가 성악가 출신이시죠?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네네네네. 삑사리는 안 나보셨는지.
많이 났죠. <laughs> 많이 났고, 예, 아무래도 저도 뭐 사람인지라 늘 완벽한 상태일 수 없고, 완벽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게 참 제 몸뚱이가 제 맘대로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네네. 음. 음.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그 대신 최대한 어쨌든 좋은 컨디션으로 무대 위에 서려고 무대 공연 전이나 이럴 때 좀 준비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자, 만약에 노래에서 삑 났어요.
네.
음이탈이 났어요.
네.
그걸 대처하는 방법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나지 않았다고 눈빛을 강하게 가야죠.
아, 무슨 소리냐? 나는 삑사리를 낸 적이 없다.
네. 나도 그냥 계속 저는 제갈 길 가는 거죠.
아,
절대 발걸음 하나 흔들리지 않고 눈빛 하나. 그럴 때일수록 눈을 깜빡이면 안 돼요.
자, 깜빡이면 안 된다. 그런데 뒤 음이 다시 한번 삑사리가 났다.
미소?
미소. 아, 역시 역시 배우네.
근데 이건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르기 때문에 예.
네네네네네. 야, 어쨌든 어, 또 이 무대를 통해서 또 되게 또 무대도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해도 될까요?
네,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 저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절대로 실망시키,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은영 배우였습니다. 와, 네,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제가 나를 이 무대를 보면 볼수록 이렇게 할 말을 좀 잃는데요. 아, 이걸 이 노래들을 무대에서 들으면 정말 어떤 기분이 들까? 마치 숲속에 와 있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노래의 제목이 두 개의 달.
네, 이게
네, 맞죠? 어떤 노래인가요? 언제 부르는?
어, 일단 공연 이게 사실 두 개의 달이라는 게 이건 reprise예요.
네.
그래서 원래는 또 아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말씀을 드려야지 제가 이거를 스포를 피해가지 참 난감한데, 방금 저희가 부른 노래는 공연 후반부에, 예, 후반부에 나오는 노래입니다.
아, 후반부에. 네네.
reprise니까 후반부에 나오고 또 전반부에 또 어떤 형식으로 누군가가 부릅니다.
네네네. 네. 이게 이제 하루와 늑대가 부르는 노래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어떤 기분으로 노래 부르셨어요, 강성호 씨?
아름다운 기분.
아름다운 기분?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동성애 연극 뮤지컬 절대 아닙니다. 자꾸 두 분이서 안고 막 이러시는데. 네, 아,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이게 마지막 곡인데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어, 무대에 오셔서, 객석에 오셔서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강성 씨.
네, 일단 어, 상황과 무대에서 펼쳐지는 모든 것들이 어, 굉장히 아름답고 어, 또 서정적이고 어, 여러분의 어, 가슴을 울릴 만한 충분한 어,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와서 꼭 어, 확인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송준 배우님도.
아, 네. 일단 열심히 모두가 하나 되어 열심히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또 보러 와주시고 또 그거는 또 와주신 분들이 어떻게 봐주시는 거에 따라서 또 저희가 어, 뭐랄까 어쨌든 판단은 관객 여러분들의 몫이니까요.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저희가 아 부끄러움 없이 올리 좋고 나쁜 건 사실 저희 입으로 말할 수 없잖아요. 관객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셔야 되는 거니까 저희는 저희가 열심히 잘 준비하고 겸허하게 여러분들의 어떤 정확한 바라보는 눈을 믿고 그 눈을 헛되이 두 시간 헛되이 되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소-, 시간이 소중하잖아요. 예.
네.
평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를 헛되이 보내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구월 구일 날 오십니까?
예.
오시는 분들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많이 오시네요. 예, 기대 어긋나지 않게 준비, 준비 잘하겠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이크를 우리 곽혜근 피아니스트님께 잠깐 주시고요.
아, 예.
네. 네.
귀엽다.
두 개로 말고 하나만. 네. 자, 오늘 예, 이쪽으로 나오세요. 네, 네. 네, 주세요. 네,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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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자, 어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운데로. 마지막 게스트예요. 우리 곽혜근 배우님, 아, 피아니스트님. 배우 같아요. 왜냐면 제가 피아노, 치, 피아노 치는 모습을 봤는데, 아, 이게 또 카리스마 있으시더라고요. 네. 어떠세요? 우리 오성민 피아니스트님은 별명이 오마리아. 우리 곽혜근 피디, 저기 피아니스트님은 뭐죠?
저는 따로 별명이 없고요. 금, 금피라는 네.
다른 별명이 없다고요? 근피? 근피?
네.
곽피? 해피? 좀 미안합니다. 네. 네. 아, 근피? 제가 들은 또 다른 별명이 있다고 들었는데 또 본인 입으로 말씀하시기도 힘드신가요? 근짜르트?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들으셨네요. 들어보셨어요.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요. 근데 오늘 피아노 치는 모습을 보니까 아우, 충분히 매력적이셔, 너무 매력적이시더라고요. 자, 피아니스트님, 자, 악보를 받아보셨어요. 악보를 받아보시고 처음 건반을 탁 눌렀을 때 느낌 한번 알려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부탁드릴게요. 제발.
참 음악이 좋구나.
아, 참 음악이 좋구나. 참 음악이 좋구나. 네. 음악이 좋은 건 다들 아시죠? 네. 자, 아, 그리고 무대에 아마 피아니스트가 출연하시나요?
네, 올라간다고 듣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시네요.
네.
네, 올라가는 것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예. 아마 그 무대에서 열연하시는 배우분들 이외에 또 이렇게 피아니스트로서 무대 위에서 또 같이 호흡을 하실 텐데, 어, 그런 작품들도 해보셨죠?
저도 뭐 그 오성민 피아니스트와 같이 쓸미와 우리 둘 다 기타를.
네네네. 네. 네네네.
네.
항상 같이 다니세요?
그렇지는 않고요. 네.
그렇진 않고요. 네, 않지만, 어, 스릴미에서도 되게 또 호평받았다고 전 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되게 개인적으로 기대도 하고 있고, 또 이 무대 위에서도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어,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우리 팬분들에게 한 말씀만 딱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맨 더맨인더홀은 어, 피아, 피아노 선율이 굉장히 많은 뮤지컬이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피아노 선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꼭 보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무대 위에서 오마리아와 근차르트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근차르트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